안녕하세요. 당모사 DJ 댕동.
멜로디.
이브입니다.
와!
와!
아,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가네요. 이번 한 해도 진짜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지나가는 걸 보니까 마음이 좀 몽글몽글한 것 같아요. 다들 올 한 해는 좀 어떤 한 해였어요?
일단 저를 먼저 한마디로 한 해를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그래도 알찼던 새내기 생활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코로나 때문에 MT도 못 가고 축제도 못했지만 그래도 기숙사 들어가서 동기들도 만나고 이렇게 대외활동도 하고 되게 알차게 1학년을 보낸 것 같아요.
진짜요? 아, 저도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공모전들도 나가보고 이렇게 대외활동도 하고 버킷리스트였던 운전면허도 땄거든요.
야, 일종 대단한데?
<laughs>
그니까.
<laughs> 저는 올해를 이변으로 정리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진학사에서 이렇게 라디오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을지도 몰랐고 또 수능도 이번에 되게 이변으로 되게 어렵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올해를 이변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2021년 잘 보내셨나요? 어서 오세요. 여기는 당신의 모든 사연은 사랑입니다. 당모사 라디오입니다.
당모사. <laughs>
이번에는 저희가 2021년을 마치며 고민과 신년 계획을 주제로 사연을 받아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한 해를 보내셨는지 사연을 통해 함께 알아볼까요?
혹시 두 분은 요즘 고민 있으세요?
되게 이제 연말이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과 이제 좋은 관계들을 지금까지 유지했는데 이걸 잘 마무리 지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종강을 해가지고 너무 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언제쯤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laughs> 저도 약간 비슷하게 내년 계획을 어떻게 좀 세워야 되나 이런 게 요즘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이번에는 구독자분들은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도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넹.
먼저 현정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학생입니다. 고등학교 진학 전 겨울방학에 뭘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수학은 상 다시 하고 있고 국어는 비문학이 너무 어려워요. 통합과학도 문제를 풀어봤는데 문제집 설명만 듣고 하려니 막상 문제가 안 풀리고 너무 어렵습니다. 모의고사도 어떻게 푸는지 몰라서 막막한 상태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도 이제 고등학교 입학 전에 되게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느낌이 진짜 확 차이가 나잖아요.
그치, 그치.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에 진학해본 지 얼마 안 된 사람의 입장으로서 <laughs> 수학이 먼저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수학은 저도 예습의 힘을 정말 많이 느낀 과목이라 말씀해주셨던 상 정도는 다 완벽하게 예습을 하고 <laughs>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또 나머지 과목은 이제 완전 진짜 뭘 배우는지 세세한 예습보다는 전체적으로 어떤 걸 배운다 정도로만 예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도 고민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모의고사는 저도 중학교 때 한번 풀어봤는데 진짜 와, 이거 막막 그 자체.
<laughs>
만약에 풀어본다면 그냥 이제 푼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너무 점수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선에서 그냥 풀어보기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고등학교 올라가면 진짜 많이 풀잖아요. 그죠? 다 익숙해지니까 너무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럼 다음 사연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내년이면 대학생이 되는 따끈따끈한 예비 새내기입니다.
부럽다. <laughs>
<laughs> 올해 처음 치른 입시에서 총 10개를 지원했지만 탈락 소식만 들려서 좀 불안했던 와중에 다행히 지스트에 합격했습니다. 와! 내년에 지스트에 입학하여 기숙사 룸메이트랑 좀 친해질 수 있을지, 또 지스트의 영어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을지, 또 내년에도 코로나 여파로 정상적인 대학 생활을 즐길 수 있을지 등 걱정되는 일이 많습니다. 제가 잘 해낼 수 있겠죠? 라고 해주셨어요.
먼저 일단 구독자분 지스트 합격 소식 너무 축하드린다고 이제 축하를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와!
저도 이제 기숙사 생활을 잠깐 해봤었는데 저도 2인 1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어색어색했는데 그래도 먼저 다가가는 게 기숙사 룸메이트도 약간 기다리는 그런 약간 내심, 약간 서로 어떻게 다가갈지 누가 먼저 다가가냐 싸움이기
눈치 게임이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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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때문에
눈치 게임이다,
<laughs>
네, 그래서 그냥 눈 감고 한번 다가가 주시면
진짜.
맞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데?
그리고 영어 수업을 되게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 수업 내용을 먼저 예복습 하시고 들어가시면 아무래도 강의 내용이 들릴 거예요. 강의 내용이 이 내용이 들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용을
맞아. 맞아.
맞아.
예복습하시고 가시면 영어에 대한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되게 좋은 꿀팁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다음 사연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맞아.
고1 딸이 2학기 중간고사를 마치고 남친이 생겨서 열심히 연애 중이네요. 오. <laughs> 반에서는 1, 2등이고 성적도 1점대라서 엄마로서 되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애 선언을 하고 기말 시험을 중간보다는 못 봤어요.
아이고.
그래도 본인은 지금 점수에 나름 만족을 하고 있는데 전 엄마 입장으로서 연애를 안 했으면 더 잘 봤을 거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원래 놀던 아이도 아니고 무지 성실한 아이라 더 받아들이기 어렵고 자꾸 놀려고만 하는 아이에게 어찌 대해줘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번 방학이 너무도 중요한 시점인데 공부 안 하는 남친과 어찌 조율하며 보낼지 고민하는 딸을 보니 방학을 앞두고 걱정이 앞서고 있답니다.
<laughs>
이런 중요한 시점에서 공부 안 하는 남친과 연애하는 딸에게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나 이건 진짜 어머니 입장에서는 진짜 아이고 나 진짜 어떻게 키워놨는데 내 딸을 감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진짜. <laughs>
근데 진짜 해드리고 싶은 말은 늦바람이 더 무섭다. 차라리 지금 즐기고 그냥 더 고학년 때 갑자기 나 남자친구 생겼어 하면서 공부를 안 하는 것보단 차라리 지금 고1 때 한번 남자친구도 만나보고 해보고 싶은 것도 해보는 것도 하나의 경험이고 또 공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미리. <laughs>
그리고 저도 고등학교 때 이제 남자친구를 사귀고 했었는데 저도 물론 성적은 좀 떨어졌어요. 그 전보다는.
근데 그래도 그때 한번 사귀고 나니까 내가 오히려 스스로 느끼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솔직히 누가 막 이렇게 하지 마 해서 하면 뭔가 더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사연자분께 저희의 고민 상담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가 노래를 하나씩 추천을 하고 갈까 하는데요. 먼저 멜로디님부터 추천해 주시죠.
저의 추천 노래는 제이레빗의 요즘 너 말야라는 노래를 추천하고 싶어요. 그 노래 혹시 아시나요? 진짜 가사가 엄청 희망적이거든요. 진짜 고민 있을 때 들으면은 힘이 아주 쑥쑥 납니다. 한 번씩 듣고 힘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노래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는 하현상의 A Book of Love라고 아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 들어요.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게 원래 사실 사랑 노래긴 한데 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나왔던 길이 나중에 미래의 자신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는 약간 그런 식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가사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SES의 달리기라는 이제 노래가 있습니다. 이게 좀 옛날 노래라서 요즘 학생분들은 좀 모르실 수 있는데 이게 리메이크도 많이 됐어요.
<laughs>
SES 달리기라고. 그래서 이런 가사들을 보면 되게 희망찬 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면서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모사. <laughs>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코너는 2022년 버킷리스트 훔쳐보기. 예. <laughs> 네, 저희 구독자분들의 버킷리스트 한번 쇽쇽 훔쳐보도록 합시다.
저희 그 전에 저희 버킷리스트 먼저 한번 봐볼까요?
제 버킷리스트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단 이번 연에는 꼭 다이어리를 끝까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2022년에는 좀 개인 유튜브를 꼭 시작을 하고 싶어요. 예전부터 되게 하고 싶다고 마음속에 간직만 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꼭 진짜로 <laughs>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네.
저는 겨울 동안 DSLR을 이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사진 찍는 연습을 많이 해서 제일 친한 친구들 인생샷 하나씩 건져주는 게 버킷리스트입니다.
오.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진짜?
그니까 내가 친구였으면 좋겠다.
응. 맞아. 저 친구 시켜주세요.
<laughs>
친구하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인생샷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laughs>
오.
연락 주세요.
자, 다들 되게 멋진 버킷리스트를 갖고 계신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2022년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처음에 일단 정음님이 보내주신 버킷리스트가 있네요. 예비 중3으로서 새해에는 꼭 하루 수학 3시간씩 공부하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수학이 어렵고 재미없지만 그래도 제 미래를 위해서 꼭 계획 지키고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저는 수학이 진짜 어려운데 수학이 어려운 만큼 또 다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네. 호잇호잇님도 수학 성적이 너무 낮다고 이제 방학 때 수학 공부를 하루에 꼭 3시간 이상씩 할 거라고.
아, 다 3시간으로
<laughs>
그니까.
목표를.
아유, 3시간 공부하는 거 진짜 힘든데요.
맞아. 은근 힘들어.
그니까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
그래서 체력을 위해 방학 동안 복싱 학원도 끊겠다.
오.
친구들이랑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운동하는 것도 버킷리스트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맞아요. 진짜 공부할 때 항상 느끼는 건데 체력이 진짜 공부의 한 절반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졸지만 않으면 그래도 그날 공부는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진짜.
맞아요.
그 다음은 고슴도치님께서는 정들었던 중학교를 벗어나 새로운 학교에서 잘 적응하고 열심히 성실하게 사는 게 내년 버킷리스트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좋다, 좋다. 너무 좋네요. 이하람님은 부모님께서 중2가 되면은 제과제빵 학원을 보내주신다고 해서 자격증을 따는 게 목표라고 해요. 벌써 진로를 정했다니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 학원 열심히 다니시고 공부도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달콩달콩님은 전교 부회장 임기를 잘 마무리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이제 전교에서 되게 활동을 열심히 하셔서 이제 자율 정규 동아리 부장도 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쑥스럽지만 좋아하는 이제 친구한테 고백을 하고 싶다.
어머. <laughs>
그래서 연애를 꼭 성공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박.
사랑과 공부 모두 성공하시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아, 되셨으면 좋겠다, 진짜. 둘 다 성공하세요, 진짜로.
진짜. 성공하세요. <laughs> 네, 그 다음 류리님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오, 되게 많으신데요.
엄청 많은데요?
<laughs> 칵테일 바리스타 동아리 가입, 생명 관련 동아리 창설.
MT OT 가기, 교수님들과 친해지기, 볶음 만들기, 아르바이트 해보기, 기초교육학부 학점 1위 해보기.
와우.
와.
MBTI J이실 겁니다. <laughs> 제가 되게 반성하게 되네요.
맞아요.
이렇게 이루고 싶은 거 되게 많으신 만큼 꼭 다 이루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마지막 버킷리스트 사연분은 진짜 저희한테 진정성 있게 엄청 길게
맞아, 맞아,
맞아요.
보내주셨잖아요.
맞아.
우리 봉지님 사연, 저는 곧 23살이 되는 삼수생입니다. 하지만 말이 삼수생이지 첫 수능과 두 번째 수능을 쳤을 때는 주변에서 공부를 하라 해서 하는 시늉만 했지 제대로 하지도 않고 평균 5등급을 맞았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부모님이 학교에 출석 도장을 매주마다 찍으셔야만 했고 <laughs> 중고등학교 때도 술, 담배 찌들어서 살던 소위 막장 인생이었어요. 입대한 후에도 제 앞날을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대장님께서 옆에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신 걸 계기로 공부를 제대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늦게 다시 공부를 시작하려 하니 제 뇌는 거의 노베이스 수준이 되어서 처음엔 힘들더라고요. 두 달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6월 모의고사를 치렀지만 역시나 등급은 처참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성적을 보고 희망을 가졌고 9월 모의고사에서는 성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열심히 노력한 결과 수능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거의 노베이스 수준으로 4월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해서 이 정도 성적을 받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은 진학사에 결제해서 모의 지원도 열심히 돌리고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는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도 해서 21년 동안 살았던 막장 인생을 지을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라도 부모님께 효도하며 좋은 일만 하고 살고 싶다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오. 드라마로 인생 하나 찍어도 될 것 같은. <laughs>
진짜.
약간 삶에서 이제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런 경험을 통해서 본인이 깨달으면 조금 더 성공에 빠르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 그리고 되게 그래도 철이 빨리 드신 것 같아요. 솔직히
<laughs>
네.
진짜 옛날부터 막 공부만 계속했던 친구들 중에서도 이런 건 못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너 진짜 오히려 소중한 경험이 되셨지 않았을까. 그리고 꼭 목표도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화이팅!
화이팅!
다들 너무 재밌는 버킷리스트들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사연을 읽다 보니 저희 버킷리스트 꼭 다들 성공해보고 싶어졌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조금 더 본격적으로 2022년 버킷리스트를 짜봐야겠어요.
보내주신 다양한 2022년도 버킷리스트처럼 2022년도에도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고 또 알찬 즐거운 한 해가 되시기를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응원하면서 버킷리스트를 준비하며 같이 들으면 좋을 노래, 당모사의 마지막 추천 노래들을 하나씩 추천해볼까 합니다.
고등학교 때 되게 미래를 계획하면서 들었던 노래를 말씀을 드리면 샤이니 키의 This Life라는 노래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항상 뭔가 대학교나 이런 거 고민하면서 많이 들었던 노래인데 결국 이렇게 꿈을 이룰 수 있게 돼서 사연자님들도 목표 세우면서 이거 2002년도 목표 이루시라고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또 1월 1일이 될 때 항상 듣는 노래가 있어요.
오.
노라조의 조빈이라고 아세요? 조빈이 부른 노래 중에 듣기만 해도 부자 되는 음악이라고 있습니다. <laughs> 1월 1일에 바로 듣거든요. 꼭 여러분들도 들으시고 부자 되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약간 루카스 그레엄이라고 그 팝송
오, 맞아, 맞아, 맞아.
알죠, 알죠.
가수의 Here이라는 이제 노래가 있습니다.
알죠, 알죠.
이제 항상 연말에 저는 듣는 노래인데 예전에 이제 꿈들을 간직했던 소년이 이제 없고 현실에 찌든 나만 이제 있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 예전에 그런 동심의 그런 노래 내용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버킷리스트를 짜면서 항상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노래들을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당모사와 함께 여러 구독자분들의 사연을 들어보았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같이 이렇게 연말정산한 느낌? 그런 게 들어서 이제 신년 계획도 세우고 연말정산도 해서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우리 당모사 분들이랑 또 구독자분들 사연이랑 같이 얘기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 <laughs> 박명수의 명언 혹시 다들 아시나요? 이 박명수의 명언처럼 2022년 한 해 지금 당장 떠올랐을 때 시작하셔서 꼭 모든 것들, 생각했던 것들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 당신의 모든 사연은 사랑입니다. DJ 이브.
멜로디
댕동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도 당신의 모든 사연을 사랑하겠습니다.
당모사.
당모사. <laughs>